내 공약은 모든 것이 효도야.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자식들의 미래를 걱정하는 거예요. 설사 빈말이라도 국회의원들이 국민배당금을 백오십만 원 주겠다는 사람이 한 번만 나와서도 나는 죽어도 한이 없어. 모든 이 물질 세계, 이 공간 세계는 내가 지배하고 있어. 이 공간에는 아무것도 오고 가는 게 없어요. 이 있는 백조 개의 세포는 이 세포 속에 있는 양자, 전자, 중성자는 내가 컨트롤하고 있어. 마음대로 해버려. 전자를 빼버려. 전자를 빼버리면 힘이 있을까 없을까? 이 사람 몸에 있는 모든 세포 핵에 있는 전자가 태양으로 이동해버렸어. 아니, 전자를 빼버리는데 세포가 힘이 있나? 이 마이크가 왜 딱딱하냐? 이 쇠 성분의 원자가 전자가 여덟 개가 있기 때문에 딱딱한 거예요. 이 몸은 왜 이리 부드러우냐? 이 세포 속에 있는 핵에 전자가 하나뿐이야, 하나. 맞아, 맞아요. 이거는 여덟 개야. 이거는 최고 많아봐야 두 개밖에 없어, 전자가. 전자가 많다는 건 빨리 돈다는 거야. 빨리 돌면은 딱딱해져 버려요. 고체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슬로우로 돌면 물렁물렁해져.
네.
알겠죠?
예.
근데 내가 순식간에 전자를 이동시킨 거야. 그것도 무슨 전자? 육체의 원자 중에 전자만 뽑아낸 거지 면역세포를 뽑아낸 게 아니야. 이해가죠? 그럼 면역세포를 한번 뽑아볼게. 전자 뽑은 거 봤죠?
네.
전자를 탁 빼내니까 이 선생 몸에 육체 에너지는 제로야. 제로죠. 이 전자가 나가버리니까 원자는 병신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이 원자 안에 뭐가 남아있어요? 내가 집어넣은 건강 에너지가 남아있잖아. 자, 건강 에너지.
건강 에너지.
그대로 남아있죠? 천사 에너지.
천사 에너지.
그대로 남아있죠? 그러면 이 원자 안에 있는 중성자를 다시 빼버려. 건강 에너지야. 빼버렸죠? 자, 건강 에너지 있나?
건강 에너지.
이미 중성자가 빠져나갔어. 그러면 양자만 남아있단 말이야. 양자가 남아있으니까 천사 에너지가 들어있는 거야. 천사 에너지.
천사 에너지.
안 떨어지죠? 양자도 빠져나가라. 있나? 없죠. 그러면 양자, 전자, 중성자 이 세 가지 에너지를 넣었다 뺐다 하는 이 원자 물리학의 대가는 누구야? 에? 핵발전소가, 핵발전소에서 무한대 에너지가 나오는 거는 그 원자의, 원자 육백칠십 개가 있는 노심이 들어있는 우라늄 봉, 봉이 들어있죠? 그게 육백칠십 개야. 한 원자로에. 그 육백칠십 개 우라늄이 들어있는 노심봉에 물이 들어가 있으면 무슨 원자력 발전소라고?
물이 들어가 있으면 뭐라고요? 경수로. 가압식이어야 돼. 가압식 경수로야. 그 안에 중수가 들어가 있으면 뭐, 무슨 발전소예요? 가압식 중수로 발전소가 돼. 그럼 지금 우리나라에 스물한 개 있는 핵발전소 중에 열일곱 개는 가압식 경수로야. 네 개는 가압식 중수로야. 일본에 오십네 개 있는 발전소 중에 서른 개는 가압, 서른 개는 비등식 경수로야. 스물네 개는 가압식 경수로예요. 그러니까 일본 핵발전소에는 플루토늄을 만들 수가 있어. 그래 핵무기를 칠천 개 정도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을 일본은 가지고 있어. 우리가 건드리면 칠천 개 금방 만들어. 중국하고 전쟁 붙는다, 미국하고 전쟁 붙으면 일본은 원자력 무기를, 원자탄을 칠천 개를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을 가지고 있어. 근데 세계 아이에이이에이는 그걸 모르고 있어. 신인은 알죠. 음. 그런데 우리의 스물한 개 가압식 경수로는 가압식 스물일곱 개 가압식 경수로와 가압식 어? 중수로 네 개는 이 스물한 개 원자력 발전소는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이 안 나와. 미국이 그렇게 해놨어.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만들어줬는데 그 기술을 우리가 다 전수받았죠. 그래 우리가 수출하고 있어요. 뭘로? 가압식 경수로만. 핵발전소 만들 수 있는 원자력 발전소는 이제 허가가 안 돼. 알겠죠? 그러나 일본은 옛날에 있던 거 가지고 계속 뽑아먹고 있어. 플루토늄을 생산하고 있어. 알겠죠? 모든 이 세상의 에너지에 대해서는 내가 최고의 대가야. 내가 원자에 관한 한 인간의 몸에 있는 이 원자를 내 마음대로 전자를 분리하고 중성자를 분리하고 양자를 분리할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어느 과학자가 이거를 알 수 있나? 저 사람 저거 무슨 사이비 교주 아니냐? 이런 무식한 말로 나한테 쓰면은 말이 되나 안 되나? 여러분의 몸을 유지하고 있는 그 원자를 만든 자가 여기 와 있는데 무슨 사이비가 뭐냐, 사이비가? 이 종교시대는 갔단 말이야! 좀 알아들어! 이제는 섭리심판시대야. 심판자의 낯짝을 보고도 사기꾼이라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은 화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슴에 사막을 만들고 있고 지구도 사막을 만들고 있어. 여러분의 사막은 남편 하나 미워하다가 남자 전체를 미워하게 되고 아버지까지 미워하게 되는 거야. 이래서 우울증으로 죽게 되고 생지옥을 반복하면서 인간으로 다시 오고 다시 오고 하는 거야. 그 여러분의 마음의 사막을 이제 끝내주러 왔단 말이야.
왜 사막에 비를 내려주지 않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봐. 사막에 비를 내려줘서 거기 싹이 나가면 사막은 없어지잖아. 그걸 하늘이 왜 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하라 이 말이야. 여러분들이 사막을 없애는 일을 하면 그때는 사막에 비가 오기 시작해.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분명히 땅에서 매인 것은 땅에서 풀어야 하늘이 그때 비를 내려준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